Flutter 앱을 만드는 데 있어서 기술적으로 가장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가 state management입니다. 진지하게 앱을 만들고자 한다면 피해갈 수 없는, 반드시 제대로 배워야 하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마 Flutter를 배우는 분들은 유데미, 유튜브 등에서 tutorial 동영상을 여러 개 보셨을 거예요. 제가 Flutter를 배울 때 조그마한 불만이 있었다면 많은 Flutter tutorial들이 앱 만들기 자체에 치중이 되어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특히 clone 코딩은 인기가 아주 많은 편이죠. 이런 앱 만들기나 clone 코딩 자체가 잘못된 건 아닙니다. 다만 제 생각에 초보 단계를 지나 진지하게 앱을 만들고자 하는 분들에게는 조금 아쉬움이 있는 접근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state management와 같은 중요한 토픽이 많은 다른 토픽들과 그렇게 차이가 나지 않는 비중으로 다뤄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state management 관점에서 Flutter tutorial 시리즈를 만들었고 앞으로도 만들 예정입니다. 그런데 아시는 것처럼 Flutter에는 Official State Management Solution과 같은 것은 없고 다양한 open source state management solution들이 있습니다. Flutter Official Documentation에 list up된 접근 방법만 해도 열다섯 가지나 있습니다. 그 중에 Provider, Bloc, Get, Riverpod, Gerrit, Redux, MobX 등이 널리 쓰고 있고 Flutter Favorite 마크를 받은 솔루션은 Provider, Bloc, Redux, MobX 네 개입니다. Flutter 앱을 팀으로 개발한다거나 이직을 하는 경우 본인이 주로 사용하는 state management solution이 아닌 다른 state management solution을 사용할 가능성이 적지 않습니다. 또한 전 세계에서 가장 popular한 front-end framework인 React 개발자 중에 최근 Flutter에 관심을 보이는 사람들이 많이 늘고 있습니다. 저도 그 중에 한 명인데 이런 개발자들은 React에서 사용했던 Redux나 MobX와 같은 솔루션에 당연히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앞으로도 Flutter 앱을 계속 개발한다면 높은 확률로 적어도 두 개 이상의 state management solution을 경험할 가능성이 크다고 예측합니다. 저는 이미 Provider, Bloc, Redux에 관련된 tutorial을 만들었고 앞으로 Riverpod 등에 대한 tutorial도 만들 예정입니다. Provider는 Flutter state management solution 중 가장 기본적인 솔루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측면에서 Provider를 가장 기본적인 솔루션이라고 하는 걸까요? 첫째, Flutter Official Documentation에 A Recommended Approach라고 되어 있는 점. 둘째, 유튜브, 유데미 등의 Flutter tutorial에서 가장 많이 사용돼서 배울 수 있는 resource가 많다는 점. 세 번째, 아직까지는 가장 많이 오래 사용된 state management solution이다 보니 Stack Overflow에서 찾아볼 수 있는 resource가 많다는 점. 넷째, 장기간 사용되다 보니 상당히 안정적이라는 점 등을 들 수 있습니다. 바로 이런 이유 때문에 Provider는 must learn Flutter State Management Solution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Flutter 개발자와 협업을 하더라도 상호 간에 provider를 알고 있을 확률이 아주 큰 거죠. 다음은 Flutter Bloc입니다. Flutter Bloc은 Flutter 팀에서 state management 방안으로 제시했던 Bloc 아키텍처를 구현한 패키지입니다. Bloc 아키텍처는 훌륭한 아키텍처임에도 불구하고 stream이나 async generator 등과 같이 초보자가 힘들어하는 개념들에 대한 이해를 필요로 했기 때문에 아주 대중적으로 퍼지는 데 한계가 있었습니다. Flutter Bloc 패키지는 이런 복잡성을 사용자들이 알 필요 없게 만들어서 Bloc 아키텍처를 앱에서 사용하기 편하게 만든 패키지입니다. 그리고 dependency injection에는 provider 패키지를 사용했기 때문에 provider에 대해 어느 정도 알고 있다면 비교적 쉽게 접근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state management에 대한 체계적인 방법론을 제공하기 때문에 큰 프로젝트에 적합하고 document가 아주 훌륭하기 때문에 기본을 익힌 후에는 self study 하기에 용이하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Flutter documentation에 보면 아주 흥미로운 내용이 있습니다. Flutter widgets are built using a modern framework that takes inspiration from React. Flutter가 React에서 영감을 얻었다면 Flutter는 React에서 널리 쓰이고 있는 state management solution인 Redux와도 잘 맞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실제 Redux를 Flutter 앱을 만들 때 사용해 보면 Redux는 Flutter와 잘 맞을 뿐 아니라 어떤 면에서는 React에서 Redux를 사용하는 것보다 사용하기가 더 safe하고 편리하기까지 합니다. 그리고 Redux는 시장에서 오래 사용된 이미 입증된 테크놀로지입니다. 또한 Redux는 state를 관리하는 체계적인 방법론을 제공하기 때문에 코드의 예측 가능성이 높아지고 큰 프로젝트에 적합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제가 이때까지 만든 세 개의 state management 관련 tutorial은 공통된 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맨 먼저 약 세 시간 분량의 State Management Solution Overview 섹션입니다. 이 섹션에서는 각 state management solution에서 제공하는 에이피아이 사용 예와 다양한 usage, best practice, 그리고 주의해야 할 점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Provider Overview 섹션은 화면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왜 provider와 같은 것이 필요한지부터 시작해서 Change Notifier Add Listener를 이용한 액션 처리까지 두 시간 오십일 분 분량의 총 서른두 개 챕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특히 provider의 후속이라고 할 수 있는 Riverpod에서 자주 사용되는 State Notifier와 State Notifier Provider에 대해서도 다루고 있습니다. Bloc Overview 섹션은 두 시간 사십육 분 분량의 이십칠 개 챕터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Bloc의 기본적인 사항 외에 다양한 방식의 Bloc 간 커뮤니케이션 방법, widget tree상에서 Bloc을 액세스할 때 주의해야 할 점, Event Transformer, Hydrated Bloc 등에 대해서도 깊이 있게 다루고 있습니다.
Redux Overview 섹션은 세 시간 오십육 분 분량의 사십이 개 챕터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Store Connector, Store Builder 등의 다양한 API 사용법과 performance optimization 방법, 미들웨어 사용법과 예, Flutter Redux를 활용한 state persistence의 예에 대해 다루고 있습니다. 어, 다음으로는 Provider, Bloc, Redux 다 앱 만들기 섹션이 이어집니다. 앱 만들기 섹션에서는 To Do 앱, Weather 앱, Firebase Authentication 앱, 세 개의 동일한 앱을 각각 Provider, Bloc, Redux를 이용해서 만들어 봅니다. 이렇게 하면 State Management Solution 간 비교 분석이 쉬워져서 상황에 따라 적절한 솔루션을 선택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다른 state management solution에 대한 tutorial도 계속 만들어 나갈 예정이니 기대해 주세요. 그러면 저와 함께 Flutter state management 탐구 여행을 같이 가보실까요?